나 너한테 내 전재산 다 걸었어, 임마!
씨발놈 끝까지! 오늘 내가 너부터 죽인다.
임 사장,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?
이 자식, 내일 시합 질 것 같으니까 구라치는 거다.
임 사장, 이번 시합 장난치면 손모가지 날아간다고 분명히 경고했다.
장난은 무슨, 걱정 마세요. 아무도 없으니까.
야, 넌 내 선수라고 많이 참았다. 적당히 하자.
씨발 졸라게 무섭네. 안 참으면 나 건드리고 은퇴하시게.
은퇴? 시합하기 전에 몸 좀 풀어봐. 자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? 내일 시합 준비에 바쁠 텐데.
내일 시합 뛸 선수한테 이래도 되는 겁니까?
이놈이 시작한 거야.
저 이용해서 양호열하고 빅매치 만든 뒤에 승부조작으로 한몫 챙겨 튀려 한 거 다 알고 있습니다.
이 새끼야, 뭐 헛소리야!
그건 또 뭔 개소리야!
사업가 치고는 정보가 둔하시네요. 승률을 호열이에게 걸게 만든 뒤 호열이 패배하게 머리 쓴 거요.
사실이야?
아, 아, 아닙니다. 이것들이 짜고 절 엿먹이는 겁니다.
지금 얘기 안 하면 넌 여기서 죽어나가는 거야.
형님, 용서해 주십시오. 이게 다 내 시합 잘 되게 하려고 제가.
예?
예, 형님 투자하신 거는데.
너네 돈 누구한테 걸었냐?
그, 그게.
저놈? 근데 저놈한테 칼질을 했다고?
아닙니다. 제가 한 게 아닙니다.
그래? 그럼 너는 누구한테 걸었는데?
사실, 태성이한테 다 걸었습니다. 하지만 믿으십시오. 형님 돈은 당연히 돌려드리려고 했습니다. 제가 어떻게 감히 형님 돈을...
그럼 이렇게 하자. 다 모였는데 내일 다시 판 깔고 뭐 있어. 여기서 그냥 하자.
아, 그게 전국 생방송 조건이라 시합이 성립 안 되면 배당이...
난 상관없어. 난 이 두 놈이 싸우는 게 보고 싶다.
하지만 형님,
쟤들 둘 다 여기서 뒤져나가면 네 책임이다.
아, 생방송을 안 하면
생방송 그거. 생방송 그거 제가 할게요. 민 사장님이 조금 도와주셔야 돼요. 블러드 스트리트 운영자 권한만 주면 뭐든 다 할 수 있어.
미친!
이 새끼가 아직도 분위기 파악 안 돼?
둘 중 하나가 녹아웃 될 때까지 가는 거다.